안녕하세요. 요기요가 요가캄입니다. 오늘 배울 동작은 근력입니다. 단순하고 쉽습니다. 따라해보세요. 본 동작 들어가기 전에 준비 운동 가볍게 들어가겠습니다. 두 손과 두 다리, 내 몸을 고양이 자세로 돌아옵니다. 고양이 자세에서 손바닥을 밀어서 앞목을 늘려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꼬리뼈도 함께 하늘을 바라봅니다. 내쉴 때는 배꼽을 바라보면서 척추를 둥글게 말아보세요. 깊은 호흡과 함께 반복 동작 들어갑니다. 마시는 호흡에 고개 들고 꼬리뼈도 하늘을 보고 아랫배를 잠그고 척추를 길게 끌어올리듯 내쉬는 호흡에 배꼽을 바라보면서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서 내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쭉 빼내듯 배를 홀쭉하게 만들어 보세요. 마시는 호흡에 고개 들고 이제 천천히 빨라지겠습니다. 내쉬고 후. 마시며 고개 들어서 하늘, 내쉬며 배꼽, 마시며 하늘, 내쉬며 배꼽. 자, 이제 본 동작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손 손바닥을 약간 앞으로 한 뼘 정도 앞으로 놓으세요. 골반을 지그시 바닥을 누르며 고개 들고 가슴 열고 어깨를 열어서 하늘을 봅니다. 내쉬는 호흡에 배꼽을 보면서 엉덩이를 뒤로 밀어내세요. 마시는 호흡에 다시 정면을 보며 고개 들어요. 내쉬며 엉덩이 뒤로 밀고 마시며 앞으로, 내쉬며 뒤로 반복합니다. 호흡과 함께 따라 하시다 보면 점점 서서히 몸에 열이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 몸 전신의 운동이 되고요. 내 체력에 맞게, 숫자는 내 체력에 맞게 진행하세요. 또 체력이 되시는 분, 오랫동안 수련을 했거나 오랫동안 운동을 하신 분들은 발바닥을 밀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이때 무릎을 펴고 무릎에 힘을 주고 손바닥을 밀어서 척추를 밀어내세요.
요가의 견자세인데요. 뒤꿈치를 바닥에 꾹 누르며 발목을 강화할 수 있게 힘을 내세요. 충분히 밀어낸 후에 마시는 호흡에 다시 앞으로 밀어내면서 골반이 바닥 가깝게 지그시 눌러 놓으세요. 귀와 어깨가 짧지 않도록 손바닥을 강하게 밀어내면서 꼬리뼈부터 충분히 척추를 늘려서 앞목까지 늘려서 하늘을 봅니다. 내쉬는 호흡에 마찬가지로 손바닥을 강하게 밀어내면서 척추를 함께 밀어내며 꼬리뼈를 하늘을 향하세요. 뒤꿈치를 바닥에 꾹 누르며 뒷다리, 뒷근육이 팽팽할 수 있도록 다리의 부종도 빼고 다리의 잔근육도 굉장히 발달을 시키고 다리를 튼튼하게 만드는, 다리를 아주 잘 예쁘게 관리할 수 있는, 각선미까지 좋아질 수 있는 동작입니다. 마시는 호흡에 다시 앞으로 오시고요. 골반을 힘을 주며 지그시 바닥 가까이 상체 늘려 내쉬는 호흡에 다시 견자세로 돌아갑니다. 마시며 앞으로, 내쉬며 뒤로 계속 반복하면서 때로는 지그시 머물 줄도 알고 때로는 조금 빠르게 진행해서 마시고 내쉴 때마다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해보고 또 조금 느리게도 진행해보면서 50회 또는 100회까지 하시면 아마 열이 훅 나실 거예요. 충분히 하셨으면 무릎을 바닥에 두고 골반을 바닥에 두고 두 손을 엉덩이 쪽으로 가져가서 무릎을 구부렸으면 발등을 잡아주세요. 발등을 잡아서 무릎 밀어 올리고 발등을 엉덩이와 멀게 밀어낸 후에 고개 들어서 하늘 보세요. 아랫배 힘을 딱 주고 내 장 쪽을 바닥에 자극해 보세요. 장을 마사지해서 오늘 하루 종일 장까지 튼튼한 그런 시간이 될 거예요. 내쉬면서 바닥에 툭 내려놓으면 밀려있던 나의 어깨의 피로가 활자세를 통해서 내 어깨가 활짝 열리며 가벼워졌을 거예요. 손을 밀어서 엉덩이 뒤로 밀어놓고 아기 자세로 잠시 쉬어봅니다. 두 눈을 감고 나의 몸 상태 그리고 나의 호흡 상태를 아주 편안하게 둬보세요.
10초, 20초 정도 자기 자신을 편안하게 내려놓은 후에 서서히 일어납니다.
오늘 동작 어떠셨어요? 내 몸 안에 에너지가 불끈불끈 솟는 기분 들지 않으세요? 오늘 이런 기분으로, 이런 좋은 에너지로 하루를 건강하게, 즐겁게, 신나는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요기요가 요가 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